걸어가면서 랜덤깡 하기. 아, 제발 리바이. 리바이가 야도때르よね絶対ここ. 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리바이 걸렸어, 미친. 미친. 야, 진짜 리바이 있네. 이상하게 옷 입고 있어. 옷이 이상해.
Nope.
야, 진짜 니분 뭐야? 해초.
정말 사고 싶은데?
웨하스 살 거야? 나 그러면 너 웨하스 사면 나도 약간 무겐레시아 웨하스를 사고 싶다는 생각을 했달까?
아니, 그치.
어.
우리 솔직히 좀 사도 될 것 같아.
어.
진격거일 수도 있네?
어? 미친! 나 이거 사고 싶다!
미친 거 아니야?
나 이거 사고 싶다!
사고 싶다.
나 미친 사고 싶다!
うるせえ。
나 코드기어스도 사고 싶은데?
뭐지? 역시 일본 시카모.
야, 買うしかねえな、これ。
시카모 야사이장.
おいおい、リヴァイ出てほしいよ。
오이 맛있까요?
<laughs> マジかよ。
이거 하치메 때 본다는? <laughs> 절대 사겠다는?
<laughs> 현기증 난다는.
오이 맛있까요?
おいおい.
참지 못한다는.
<laughs> 이게 카드, 이건 카드잖아, 맞지? 메타르 카드. 야, これは買う しかねえよ.
제따이 카오양. 이거 몇 개 한 개예요.
진짜.
사라.
그 귀엽다.
개귀엽.
어.
부적이야.
어? 귀여워, 오마모리?
랑 카드도 같이 들어있어.
누구 들어있어? 보자. 제인츠랑 얘 누구? 탄지로, 무지. 근데 진짜 인정. 솔직히 진격거 이건 처음 보고.
나도 진격거. 언제 나왔대?
진격거 처음 먹었어. 왜 왔어, 맞지? 어.
혹시 에렌 이 새끼.
<laughs>
하나만 살까 두 개 살까 고민.
하나, 하나. 어? 귀여운데?
이거 그거야.
뭔데?
그거 포카 넣는 거.
헉? 진짜로? 그럼 사야지.
대박이지?
어.
이렇게.
와.
짱이지?
야, 이건 안 살 수 없는데, 포카 넣는 거면?
이제 거기에다가 이것까지 달아야 돼. 여기에 이거. 개쩔지? 이거 신상이야, 신상.
어. 어, 진짜? 와, 레전드다.
그것도 신상.
이것도? 이런 것도 나왔어. 뭐 꾸며져 있는데, 자동으로?
여기 안에다 카드 3개 집어넣고 파우치로 쓰는 거야.
<laughs> 야, 나 여기 오면 안 됐다. <laughs> 진짜.
언니, 나 어머머머머? 어머, 귀여워라.
어머나. 어머나.
너무 쓸만하잖아. 이거 좀 고민하고 있거든.
어, 이거?
귀엽지?
귀엽네. 있네. 잔뜩.
같다네.
<laughs> 買うしかなかった.
買うしかない.
와, 도리벤 세상이네, 또.
오, 이것도 귀여워.
어, 이거 귀여워.
마이키가 오코사마 세트 먹는 거.
저거 진짜 귀엽다.
그치?
인정. 어.
이게 웨하스 안에 있어.
짱 많이 샀다. <laughs> 이거 에렌 너무 헐벗고 있는데? <laughs>
마이키도. <laughs> 우리 프리크라 찍자.
그래, 프리크라 찍자.
내가 포즈 생각해왔어.
아, 좋아. <laughs> 했는데 3,000 얼마였다고?
얼마였어?
이거 살 수밖에 없는데 이거?
어. 언니 이거 사면 안 돼?
이거 사면 괜찮을지도. 이거 사면 솔직히 인정.
야, 나 이제 되면은 이누마키를 사고
오, 이거 뭔데 랜덤 깡이가 이것도. 가차가차 나도 치사메구츠가 이러이러 하이때 딴딴딴.
천엔. 와,
이런 거 많이 들어있을 거 아니야.
와, 진짜 개 귀여워.
오, 요로시크 타노무제 아이보.
이거 마음에 드는데? 완전 마음에 드는데, 언니? 근데?
얼마야? 1,400엔? 나 같으면 산다.
조용히 좀 하세요. <laughs>
<laughs> 단골 멘트. 단골 멘트. 아, 저 완전 갑반인 같은데. <laughs>
공부하는데.
아, 깡 카페일 수도 있어.
이렇게 흑리와.
짠, 짱 많아. 우리 너무 많이 샀어.
짜잔.
오. 그 은혼 3집 버전. 진짜 이거 할 거지? <laughs> 나 너무 무서워.
나 진짜 너무 무섭다.
난 레전드 무서워.
왜 안 뜯어지냐?
아, 이거 테이프 뜯어야 돼.
아직 모른다.
<laughs> 나 너무 무서워. 누구야, 쟤? 나 누군지도 모르겠어.
신파치잖아. 안경 쓴 사람이 신파치. 왜 누가 했어?
이러지 마. 바로 메루칼리 올리는 거 봐.
어?
パチはいりませんか？
와, 개부러워, 진짜.
알았지. 네, 김파치 없는 건 좀 아쉬운데.
와, 운 개 좋아, 진짜.
카구라 운 좋다, 솔직히.
미친 거 아니야?
그럼 혜안이가 메루칼리 올리는 틈을 타서 저는 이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깡 하는 순서의 의미는 없고요. 그냥 막 뜯을게요. 아, 네즈코짱. めっちゃいいじゃん。 네즈코짱이 いいですね。
근데 한 명 더 있는데? 이따 성우 캐릭터요.
아, 맞나? 몰랐어.
그렇게 또 은혼과의 접점.
따라라란딴. 리바이 나왔지만 뭐 그냥 일러가 엄청 마음에 드는 리바이는 아닙니다.
그렇긴 해. 그래도 리바이 나온 게 어디야?
어때요? 리바이 나온 게.
장 이런 거 나와야 정신을 차리지. <laughs> 코니 장.
<laughs> 야, 장 인기 얼마나 많은데.
알았어. 코니 나와야 정신 차리지.
네, 코드 기아스 깔게요. 두둔. 제가 이 편 안 봤거든요. 또 갑자기 우울하죠? <laughs> 이건 뭐야, 근데?
이거 아크스타랑 카드 하나.
아크릴 스탠드랑 카드 하나라고 합니다.
<laughs> 앵무새야?
완전 꽁꽁 둘러싸여 있는데?
오동.
놀래라, 씨. <laughs> 아, 진짜. 둘, 둘, 셋.
하나, 둘. 짱.
<laughs> 가와이ですね.
귀여워.
개 이뻐. 이거 예뻐, 근데. 이거 레어라 해야 되나?
이거 레어 아니야? 반짝이는 거?
레어 아니야, 이거?
나 옛날에 산 거 안 반짝였는데. 이거 레어 같은데?
야, 예쁘다, 예쁘다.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거 개 이쁘다.
응.
여러분 개 이뻐요.
<laughs>
나름 성공.
나름 성공.
아싸.
그냥 뭐 두둥 이런 거 없고 그냥 바로 뜯을게요. 커비 스티커. 귀엽죠?
봐봐, 봐봐.
귀엽죠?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하나, 둘, 셋.
헉, 여러 개 들었는데? 두 장?
짠, 따단. 귀엽네요.
미묘, 미묘.
<laughs> 단체 귀엽다.
이거 귀엽다, 단체.
단체 이건 진짜 예쁘다.
근데 메탈이어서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두 번째.
오, 헤어나, 이거, 나름 레어 같은데?
스미레짱. 스미레짱 나왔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의 최애.
근데 이거 너 체인어 아닌데 이거 예쁜데? 일러 자체가?
응, 얘 예쁘게 생겼어. 나 얘 많이 나온다.
<laughs> 갑자기.
왔어? 아. 아.
아.
아무 말도 하지 않게.
<laughs>
얘가 인기가 상대적으로 적을 수가 밖에 없는 게 애니가 1기까지밖에 안 나왔는데 얘가 엄청 후반에 합류했어. 제일. 한 명 한 명씩 자기 팀으로 끌어들이잖아, 러브라이브가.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얘가 제일 마지막에 합류해서 서사가 제일 적달까?
서서. <laughs>
도리벤 베아스 아닌 거 하나.
오케이, 유닛인데?
망했다.
왜? 어?
판마.
<laughs> 야, 망했다.
<laughs> 망했다.
어떡해.
판마.
<laughs> 주술회전 두 개. 웨하스 아닌 거?
응응.
이노마키 하나 나왔다. 너 이거 있지 않아?
없어, 없어.
없어?
2라니까?
아, 이게
디자인이 조금씩 달라. 어머, 귀여워.
귀엽다. 이누마키 나왔네. 이 정도면 성공 아닙니까?
귀여워. 하고 교토에 날아다니는 사람.
<laughs>
이름이 뭐지? 아, 모모, 모모.
어머.
이누마키. 귀여워.
이누마키.
앗.
주인공과.
앗.
아, 아, 안 갈게.
앗. 파샤코레?
응, 파샤코레. 코난 파샤를 처음 봐가지고. 뭐 아무나 나와도 다 좋을 듯, 코난은 솔직히. 귀엽지? 코난. 코난.
귀여워.
이누짱이랑 노는 거. 이 유미.
유미.
헉! 나 이거 너무 예뻐. 신란.
예뻐, 예뻐.
<laughs> 신란 떴다. 미친, 개 예쁘다.
예쁘다.
이건 진짜 인정.
예쁘다.
코난이랑 신란이랑 그 다음에 이거 유미 형사님. 헤이지. 개 좋아. 나 핫토리 좋아해.
이거. 와, 근데 진짜 잘 나오는데?
잘 나왔지?
나 이거.
헤이지까지 합쳐서.
아, 헤이즈도 예쁘다.
이렇게 합쳐서. 이거 아무로 나왔다.
으로 아니야?
미친, 아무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오오오, 슈이치도 나왔다.
와, 진짜 미쳤다. 운이 정말 좋은데?
운이 좋은데요? 하나, 두구두구두구두구 마지막 슉.
아.
아, <laughs> 그래, 어린이.
어린이한테 뭐라 하면 안 돼.
아직 쓰기와
비싼 카드.
비싼 카드 한 장에, 이게 두 장에 440? 한 장에?
두 장 440.
두 장에 440.
아, 절대 오코츠 아니면 이누마키 아니면 고조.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어떤 목록이 있는지.
신에게 빈 절대 판다 안 돼.
<laughs> 예.
그리고 마키 센파이도 나와봤자 못 팔아.
예.
요즘 나 요즘 약간 게토도 좋아.
아.
게토다.
똑같은 애 두 명 들어있는 거야?
<laughs> 저기요, 산리오.
이거는 진짜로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
마멜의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돈.
아니면 헬로키티 소다. 아니면 폼폼푸린 푸린. <laughs> 뜯지 못하는 거 아니야 오늘?
아, 이건가? 아닌데.
보동.
아,
초코에어스다.
어, 맞아.
미치요.
오! 오! 이거 예뻐.
친구 아니야?
예뻐.
최애 top2 안에 들어.
<laughs>
근데 미츠야 이 비슷한 디자인이 옛날에 메탈카드로 출시됐었거든?
어, 어.
<laughs> 디자인이 맞닿고 있어.
아, 이슈나. <laughs> 이라스토 이슈?
<laughs> 심지어 그 저번에 메탈 카드가 더 예쁘다. 왜냐면 더 반짝거리니까.
음.
<laughs> 보라캔.
아, 태연이가 저렇게 막 한숨 쉬고 하는 동안 저는 이거를 다 뜯었습니다.
아휴. 어휴.
맛이
어?
오픈. 은근 인기 많아. 은근 인기 많아. 아이씨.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야. <laughs> 예, 그것만 빼고 사실 다 괜찮았던 것 같아.
<laughs> 그래, 안 해. 어, 그건 맞는 것 같아.
엄마 보고 싶다. 오늘 카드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나.
나는 행복하다, 그래도. 카구라 걸린 놈이니까.
타로 진짜.
뿅뿅뿅뿅. 미사 미사.
미소 미소 귀여운데?
약간 한국에 요즘 이런 스타일 유행 아니야? 예뻐, 예뻐.
예뻐.
어, 어. 나 이거 갖고 싶어, 큐베.
귀여워.
맞지?
응.
할만하지?
응.
200엔.
응. 꿀잼 너무 예쁘다.
그치, 그치.
나 마도카 갖고 싶다. 마도카는 없지.
아, 램 너무 귀여워.
그거 진짜 예쁘다.
응, 살만하지?
고조도 싼데?
고주 얼마야? 어, 야, 고주 1000엔밖에 안 해? 와, 660이라고?
오이. 나가 죽어.
1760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저번에 얼마야? 1500엔 아니었나?
아니? 천엔 얼마? 1,000원밖에 안 해.
1000 얼마? 1000엔? 이누마키? 예쁘다.
응, 이거 엄청 비싸게 팔아, 메르카리에서.
1320. 비싸네. 뭔가 명찰 이런 거 비싸더라.
어, 맞아. 명찰 비싸. 근데 봐봐.
어.
인기 없는 개. 개싸.
<laughs> 얘 누군데? 토도?
토도, 토도.
어, 귀여워.
뭐야?
미코토 알아?
응. 어떤 과학의 수전자포 아니야?
<gasps> 사라졌다. 맞아. 저스트 웨이 어때? Just way. <laughs> <laughs> 응.
버릴까?
뭐 매물 별로 없다며.
응.
이거 하찮고 귀엽고. <laughs> 어.
그치.
공장이다 여기. <laughs>
특별히 귀여운 녀석 없나?
다 똑같이 생겼어. 마스크를 좀 더 쓰고 있냐 안 쓰고 있냐의 차이야. 다 똑같이 생겨서 점점점.
<laughs> 귀여워.
<laughs>
사랑의 눈으로 잘 봐봐요.
어, 봐봐, 이거 다 똑같이 생겼지 않아요? <laughs>
이거 할까?
아, 뭐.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
그래. <laughs> 귀엽지 않나?
<laughs> 진짜 싸 그리고.
맞지?
응.
은근 뭔가 왜 이렇게 귀엽냐, 하찮아. 하찮은 게 왜 이렇게 좋냐, 요즘?
귀찮은 게 귀여워, 진심.
응. 아, 피규어 사고 싶다. 피규어들이 잔뜩 있네요.
이거 봐봐, 2,800원이야.
아까 그거가?
아까 그거 샀어야 됐나 봐.
아니죠. <laughs>
<laughs> 이렇게 후회하죠?
야, 이거 봐. 엘리자베스. <laughs> 야, 이거 개멋있어, 긴토키. 옛날 버전, 시로야샤. 또.
17,800원. 17,800원.
진짜 비싸. 근데 퀄리티 좋아, 얘. 이 히지카타.
맞아. 팔도 바꿀 수 있네. 와, 새끈해.
<laughs>
팔에서 음악 나오는 거. 개웃김 진짜. 부장님 개못생겼다 얼굴 봐봐.
맞아. 아씨.
<laughs> 얼굴 싫어하냐.
주술회전이 없을 리 없다니까.
미성성 저거 졌으니 사이코패스.
진짜 재밌었지. 나 얘 좋아했어. 카가리.
나 근데 걔 죽었지.
<laughs>
나 친구 아니야? 너무 귀여워.
다케마. 다음엔 피규어 더 사야겠다.
다음에는 피규어 내라이로. 어때?
오케이, 오케이.
살 수 있는 게 없었다고 한다.
200엔 주고 산 거.
귀여워.
응. 응, 아, 신데. 예쁘다, 맞지? 귀엽다.
이거 다운로드 해버릴까?
응, 좋아.